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대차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천주까지 한번 같이 살펴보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현대차 역시나 좋습니다. 십팔만 원대로 안전하게 올라와 주면서 지금 어, 삼 퍼센트 정도의 마감, 이 점 오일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네요. 어, 현대차는 계속해서 좋다 좋다 말하기도 입 아플 정도죠. 그 뉴스도 굉장히 뭐 많아요. 어, 현대차 관련해서는 어떤 뭐 수소차 일 위 현대차, 비자동차 부문으로 사업 영역 확장, 뭐 수소 연료전지 첫 해외 수출, 이천이십이 년 북미 수소 트럭 상용화, 수소 트랙터도 개발 중, 뭐 되게 많죠. 니콜라 휘청될 때 현대차 수소 트럭 이천이십이 년 북미 상용화 추진, 이런 내용들을 이제 영상에서 제가 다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은 지금 뭐 현대차 같은 경우는 세계 최고 수준, 수준의 수소전기차 기술을 자랑하는 현대차가 수소 연료전지 시스-, 시스템을 통해 비자동차 부문으로 수소 사업 영역 확장에 나섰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대차는 이제 지난해 전 세계에 사천구백팔십칠 대가 팔린 넥쏘를 앞세워 수소 전기차 판매 일 위에 올랐고, 올해 역시 상반기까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삼천이백구십이 대의 넥쏘를 판매했다. 칠월에는 세계 최초로 삼십 톤급 수소전기 대형 트럭을 양산해 수출하는 등 그동안 수소전기차 시장 확대를 이끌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어떤 세계 최초의 수소전기차 양산체제 구축, 세계 최초의 수소전기 대형 트럭 양산에 이어 수소산업과 관련한 현대차의 글로벌 기술 리더십을 더욱 공고히 하게 됐다. 이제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현대차는 앞으로도 유럽으로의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수출을 발판 삼아 향후 미국, 중국 등 글로벌 전역으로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해외 판매를 확대함으로써 수소사업 영역을 넓혀나갈 계획이다. 어, 그렇게 보시면은 이제 앞으로도 현대차는 계속해서 사업 영역 확대나 매출 증대 부분에서 기대감이 계속해서 있을 수밖에 없다. 결국 미래차 선도할 기업은 현대차다. 어떤 독보적인 기술력, 수소차 일 위 부분에서 현대차를 따라올 수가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 이제 계속 현대차 좋다 좋다, 어, 결국 뭐 매수가 잘 맞춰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수했냐 안 했냐 차이다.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처음에는 제가 십육, 십오만 원대 욕심을 냈었어요. 아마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십오만 원대 영상, 아니, 계속 밀다가 지지를 하, 하는 모습에 급하게 십육만 원대에서 여러분들 그냥 진입을 해서 분할로 매수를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십육만 원대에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매수를 해서 평단 관리만 잘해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결국은 이렇게 십팔만 원 가잖아요. 십팔만 원 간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 현대차는요, 사실 또 한 번의 어떤 좋은 매수가를 줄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결국은 뭐 오일선 기준으로 해서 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오일선 다 왔다 하면은 우선은 소량이라도 매수를 해서 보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 정말 이제 현대차를 우리가 매수를 하고 싶다고 하면 사실 보유자들은 너무 편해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보유를 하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제가 계속 매수하라고, 매수가 십육만 원대면은 그냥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뭐 늦게 영상 보신 분들은 현대차 가, 없다 이러시면은 나 현대차 사고 싶은데 아직까지 못 샀어요 하신 분들은 정말 이제는 뭐 십오만 원대 내려오면 한번 사고 이십만 원대 내려오면 또 한번 사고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할지언정 우선은 조금 사고 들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뭐 오일선을 이제 깬다, 뭐 급락하면서 깬다 이러면은 살짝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덜어낼 수는 있겠지만 평단가가 좋으면 굳이 대응 안 하고 쭉 끌고 가봐도 되지 않나. 어떤 얘는 지금 당장보다 미래가 너무 좋잖아요. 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까지 어떤 계속해서 뭐 좋아진다 좋아진다 이러니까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쭉 끌고 가봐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사보세요. 한 주씩 적금 넣는다 생각하고 이번 달에는 사, 이번 달에 조금 음봉 나올 때마다 그때마다 한 번씩 사서 그냥 쭉 봐보세요. 그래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예. 당장은 어떤 이제 추세가 꺾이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뭐 당장은 뭐 기대감만으로도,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여러분들이 불안하실 수는 있겠지만 사업적인 부분에서 워낙에 좋잖아요. 지금 정책적인 부분이랑 사회적인 내용, 전 세계적에서 주목하고 있는 그린 뉴딜 정책 관련해서 대장급 종목이다. 현대차는 여러분들이 어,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고, 사실 미국에서도 테슬라, 니콜라 관심 정말 뜨겁잖아요. 어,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현대차 있어요. 현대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뭐 매번 똑같은 말씀 드리는 거라서, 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하는 브이아이피방 관련해서 문의를 좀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무료 추천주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제가 매, 매번 알려드리고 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무료 추천주를 받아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무료방은 운영하지 않아요. 유료방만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한 달에 삼십삼만 원, 두 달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가격 부분도 체크를 해서 가입의사 있으신 분들만요, 성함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쪽에서 연락을 드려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어, 그럼 리딩은 어떻게 되는데요? 뭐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뭐 리딩은 아침에 이렇게 이제 단타 종목을 찍어드리고요. 오늘 이제 텔콤, 모바일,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엠에스 오토텍 이렇게 들었는데, 모바일은 사실 매수가 안 왔고, 엠에스 오토텍은 제가 유튜브에서 한번 추천을 드리고 단타 실패했죠. 그랬을 때 이제 눌림목 공략으로 오늘 매수를 해서 지금 현재 수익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텔코는 우리가 매수를 했다. 그랬을 때 요렇게, 어, 이렇게 인증샷, 실제로 이렇게 인증샷이 나왔다. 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지금 뭐 대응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게 이제 오늘 거예요. 오늘 내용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중장기 종목이나 바닥권 실적주도 계속해서 이제 직장인 분들이나 초보자분들 편안하게 끌고 가실 종목들도 다 이제 코멘트를 달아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가이드를 최대한 제시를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오이솔루션, 여러분들 이거는 내 포트에 파이브지가 없다 하시면은 오이솔루션 담으시고요. 오이솔루션 아니라도 다른 파이브지라도 하나쯤은 끌고 가야 되지 않나. 어떤 이제 그린 뉴딜의 뿌리가 되는 종목은 파이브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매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브지는 한 종목쯤은 꼭 담아서 여러분들 하반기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매수가 부근이죠. 어, 여러분들 이런 거 매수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에스폴리텍 이거 단기 패턴이에요. 이거 이제 제가 어제 추천드렸고 오늘 매수 기회 있었어요. 이거 이번 주 보면서 흐름 보면서 대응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들이 꼭 가입 안 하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제가 종목 분석이다, 추천주다, 매매 팁이다 이런 거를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뵐 거고요. 가입 의사 있으신 분들은 아까 안내해드린 그 이제 이미지 참고를 하셔서 문자로 여러분들 성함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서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